안 나오는데 에이코 작업 가볼까?
B 먹었어 얘들아. B로 B로. 야 C숏에서 있어 그냥. B숏에서 보라고. B숏에서 보라고.
어, 알았어, 알았다고. 왔다, 삐롱 왔다. 삐롱 삐롱 P78. 나이스.
튀어 튀어.
일단 해야 되는 거, 일단 흑인 스쿨 해야 되고, 흑인이와 합숙 이거 해야 되고, 존나 많이 지원했어. 그리고 루나틱 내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약간 신입 역캠들 합방 쌓여있음. 진짜 한 20명 해야 돼. 서든 신입 역캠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얘네 좀 합방도 좀 해야 되고. 합숙은 위험한 거 아니냐고? 흑인 이 새끼 관상이 위험하긴 해. 범죄자 새끼. 공방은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끝났기 때문에 종수 일단 해야 되고, 날짜 잡히면 종수 해야 되고. 아 그래도 바쁜 건 어느 정도 어제 이후로 좀 큼지막한 건 끝난 것 같은데? 역캠 합방 존나 많아요. 오빠 불러주세요. 오빠 합방 있으면 불러주세요. 이런 게 많아요 지금. 근데 다 애들이 괜찮아. 방송하기 재밌을 것 같은 애들이 존나 많아가지고 중심 찾고 이제 유튜브도 좀 많이 뽑아야 됩니다. 바빠요 제가 좀.
에이.
한 번만.
아유 씨. 아.
왜 형? 왜 그래 또?
어, 킥형이다.
반가워요.
어!
다운이야 이 씨.
형.
그냥.
쌀방 먹었어, 쌀방 먹었어, 형들.
형.
맹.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야.
쌀방 먹었어, 말했어.
알았어 형, 좀 조용히 하라고요.
아 좀 닥쳐봐 이 병신 같은 새끼들아.
킥형 마이크 좀 낮춰.
야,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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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아 씨.
형 가오 조금만.
개새끼야.
진짜 갓주일형님?
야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말고 조용히 좀 해줘.
아 형 가오 그만 잡으시라고요.
어허.
나.
아, 왜 자꾸.
<laughs>
아니, 왜 자꾸 일이 따라하는 거야, 이 미친 새끼야.
킥형 나이 먹.
형님 뭐 돼요?
예? 안
아,
너보다 뭐 되지
되는데요?
빨리 가봐.
않을까?
뭐 안 되는데요?
야, 포대 하나 들어갔어.
아 잠깐만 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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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디.
포대 들어갔어.
하긴.
야, 부스팅 해줄게, 킹형.
나 말했잖아, 들어갔다고.
일로 와봐, 와봐. 야, 있다, 있고 있다.
아니야. 야, 필요 없어요. 비스팅 필요 없다고.
야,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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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P60.
아, 뺀다, A 간다.
있고, 라플.
알았어.
가봐. 나 개방 볼게.
아 어디가?
아, B 터졌어.
아니 B 보고만 봐요.
B 붐.
뭘 또 어디 가야, 씨발, A 죽었으니까 내가 씨발 A 빼고 갈라다 말았지.
병신 찐따 새끼.
더 있다, 여기. 아, 닥쳐, 병신아, 그냥.
어!
<laughs>
정신병동에도.
아, 왜 이렇게 애들이, 부족한 애들이 많지, 이게 매부조가?
아, 나 있는데, 이러면은,
얘들아, B 나가지 말고 잘 막아줘. 아, 내가 B 막을게. A 하나 가줄래?
왜 저 이 새끼가 나간다니까, 이거?
나가지 말라고 하면 나가고 싶잖아. 간다.
와, B셋, 씨발 맞냐?
가자. 야, B 몇 명 가자.
개새끼들아!
야, B 몇 명 가자.
시장님 좀 조용히 좀 해주면 안 돼?
아,
나이스 킥형 이거야? 이거야 보여주는 거야?
이거야.
야, 필. 필이야, 필.
B야.
건드려, 건드려.
B랑 보고 있어. B랑 보고 있어 형. B랑 보고 있어.
필이야, 필.
야, 뭐야, 이상한 사람 있어.
응, 피백이야.
야, 스님을 죽였어. <laughs> 죄송합니다, 스님.
오예.
야, B 뛴다, B 뛴다. 야, <laughs> 스님 있어.
<laughs> 승인 캐릭 뭐야?
아, 예.
<laughs> 저거 지리네.
어딘데? 브리핑을 해.
네, 스나야, 스나.
국밥이야 얘.
아, 그니까 순한 건 알아. 그 베란다냐고.
저거 지린다 캐릭.
아, 최자님 좀 조용히 좀 해봐요. 씨발 병신아.
아, 브리핑하자 병신 새끼야.
뭐해 얘는!
하면서.
왜 저 뭐하는 새끼야!
어허.
야, 총알이. <clears throat>
아, 쟤 병신이라니까 왜 저 저거. 가오만 존나 잡고 저거. 씨.
아, 킥형 시끄러워.
미안. 아니 이거 랭크전 버튼 누르기 전에 IQ 검사 해야 된다니까.
아이,
IQ 80은 넘어야 돼.
내 돌고래들이 너무 많아.
다 다운이고.
아유 씨.
A long 좀 열어줘.
아이고.
내리막.
아, 다 죽어.
아.
아이고야.
거기서 되겠냐.
다 죽으면 안 돼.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야, 이 씨발 강아지들아.
야, A만 막아봐봐, A만.
나이스.
B 무적이야.
에이코.
에이 둘 다운.
나이스.
얼마나 해줄까?
분명 나이스.
야, 쌀방 사운드 하나, 쌀방 사운드 하나 있다.
총 어디 갔어?
쌀방인가? 쌀적인 것 같은데.
얘 총이 왜 없냐? A는 안 봐도 돼. 개구. 아, 맞잖아.
야, 대문 닦아, 대문 닦아, 대문 닦아, 대문 닦아.
아, 나 진짜 개구나 보지. 아니 최자영.
말했잖아, 대문 닦아. 씨발. 아니, 내가 말했잖아, 씨발. 대문 닦아라고.
아, 대문낙하는 내가 맞아서 한 거 아니야? 됐어 됐어. 나이스. 인정. 나 사칭하지 마.
최자님 마이크 좀 조금만 켜.
내 별명이 최자니까. 나한테 허락 받고 써 아이디.
검증된 거야?
그럼 만나던가 펜싱 한 판 하던가.
최자 씨발 지방방송 탄다고 씨발 신났네 저 새끼.
최자 별말 안 했는데?
아, 야, 미친. 아, 이게 내가 왜 죽어.
나이스 최자.
복수했어? 형 복수했어?
어디야?
뒤질래?
야, 야, 계산 롱에 UAR 있나 본데?
야, 계삼 질렀는데?
뭐야?
와.
모네드야?
어디야?
피쇼. 모네드야 이거. 와, 저 슉맨 유튜브 좀 끊어라.
와.
스왑이랑 왔다. 정신없네.
와.
와.
가자, 건들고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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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건들고 가봐. 가봐.
아니, 뭐랐냐고.
아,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하하하, 필.
먹었어. 삐살할게.
형 에롱 챌린지 어디야? 아,
삐살한다고.
죽길 있을 것 같은데. 에이코도 하나 있었거든.
쌀방설.
짤방, 나 짤방 있을게.
야, 이거 뭐냐?
개그만 볼게, 개그만 볼게.
난지난다.
반샷, 반샷.
어?
쌀방설. 아, 이거 뭐야. 제가 잘 쐈다, 솔직하게.
개오바야.
나이스.
어? 필이, 필, 필.
아, 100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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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100. 거짓말이야. 야, 앉았다 일어섰다 하면 되잖아. 왜 이렇게 발발거려. 아니.
존나 불안해하네.
알아서 할게요, 킹님. 왜 이래요, 킹님? 진짜로 너무하신 거 아니야?
자, 자.
아니, 킥형 너무 불안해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로. 형, 나 이 정도는 해요.
야, 근데 왜 쳐? 쟤 가오 어떻게 하냐?
아, 근데 씨발 주위 목소리 존나 비슷해, 씨.
아, 쟤 좀 진짜, 아, 나 진짜 아, 진짜
저 새끼.
가오가 아니야.
짜증난다, 쟤.
아니, 애기는 보고 있어요.
불배는 모르지.
계산 보고
알아, 알아.
<clears throat>
있긴 해.
나 쌀적이야.
쌀적이야?
에이코 째는 중. 에이코 안 나오는데 에이코 작업 가볼까?
B 먹었어, 얘들아. B로, B로.
아 진짜 짜증난다. A고. A 지르는 모션 개고 타는 모션.
이 살려줄게. 어쩔 수 없어.
이런 거야.
야, B숏에서 있어 그냥. B숏에서 보라고. B숏에서 보라고.
어, 오케이, 알았어, 알았다고. 왔다, 삐롱 왔다. 삐롱, 삐롱, P78. 나이스.
라플이지?
아, 해준아?
에, UAR, UAR이야, 얘.
라플이야. 맞다.
UAR.
괜히 BJ가 아니구나.
아,
튀어, 튀어, 스나 튀어. 나이스.
나이스!
그냥 버스나 타, 이 날파리 같은 새끼야.
<laughs> 수고했어.
보여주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형 조금만. 형 알았어. 이거 뭐냐, 이 둘 봐줘야 돼.
나이스.
이거 봐봐. 아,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야.
홀들이었다.
아, 그만 좀 나가지.
아, 호랑나라랑 피크스 하나. 갖고 있고 찍어줄게. 격자. 야, 나 아까 피크스나 격자, 격자. 나이스. 나 보러 오게.
어디야, B?
몰라, 아직. A야, A. A짜리인가, 올짜리인가. B는 몰라.
있어? 나이스.
생각하면서 조가정이 형 한 번만 더 해서 승급전 올라가자.
고생했어요.
나 사이가 들었어.
알긴 했어. 아스나.
<coughs> 나 연막 안 뺐네.
야, 대형.
됐다.
아, 이거 노리네 이거?
저 오른쪽 봐줘.
삐롱, 삐롱 있다, 삐롱.
됐다. 이거 맵 모르는데?
여기만 보면 되는 거 아닌가?
나이스.
나이스!
근데 스위치 방에만 있어.
아니야, 이게 원래 내 플레이야. 아니야, 형.
아, 그래.
자신 있게 할 거야, 난.
제발 자신감 좀 버려. 너 못해.
에롱 박스 D, 에롱 박스 D.
안 기모띠? 피딱일이야, 피딱일이야. 잡았어?
뭐야, 야, 뭐야 얘. 아, 질렀다. 야, 밑방 안 봐 우리?
쟤 옷은 뭐야?
어.
질렀어. 스위치 들어갔다. 또 죽였다 이거. 형 있는 거 아니야, 롱?
B 쪽에 많다. B 쪽에 많아. B 쪽에. 어디야?
나이스.
스나 필이래.
얘 필, 얘 필.
밑에 있다 물. 나이스!
그렇지.
사운드 주고 이 새끼들아.
라스트야.
뒤치만 잡아달라니까 이 개새끼야.
아, 진짜 이걸 지네. 아, 설해야 돼, 설해야 돼. 형설 먹어, 형설 먹어, 형설 먹어.
둘이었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삐살 때였어요?
먹어, 먹어. 길먹, 길먹. 먹어, 먹어. 베란다. 피살당했어.
롱 째줄게.
응? 여기 있다. 잡았다. 여기.
어디?
여기. 어? 뭐야, 없네?
어디?
일단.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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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삐뚤었어, 삐뚤었어. 뭐 있는데? 설해줄게. 막설이야?
아야야야, 중길도, 중길도. 아니, 너네 드세요. 적 뺐어.
라스트 줄게. 라스트 줄게.
중길 나오는데?
얼마나 해줄까?
와우.
오호.
어? 서든 일주일 쉬다 와도 그냥, 어?
피셔시랑
오로 필.
얘 잘 못해.
집이 사이에.
다 뺐어, 다 뺐어.
기다려봐, 오지 마봐, 제발 오지 마봐. 아, 레벨아. 아, 이 꼴찌 새끼야.
어허.
아유, 이 벌 같은 새끼.
<laughs>
왜 갑자기 와? 작업 중인데. 간건 있거든, 이거? 이거 야, 개구 셋 밀자. 이거 B 하나거든? 권몸 해줄게. 아유.
그래 내가 검 오면 붙는다.
가자, 가자, 가봐. 반자로 질러.
오면 간다.
반자로 가자, 반자로.
붙어 붙어 붙어. 하나 둘 셋.
반자로 가. 반자로 질러. 하나, 둘, 셋. 질러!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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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됐어. 가, 질러, 질러, 질러. 한 명 대문 낙하도 돼. 대문 아니야?
어우야, 대문수나, 대문수나, 대문수나. 오.
열시야.
나 살려줄게. 막설이야.
대문, 대문, 대문.
P30.
나 막설이야.
뭐야.
나 흩어지자, 서로. 어디야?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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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대문인가?
알았어, 이거 할게, 이거 할게. 어, 돌았다, 이제. 와.
얘 잘했잖아.
됐어요.
고생했어요.
외처 킥값.
나이스.
그림자 보고 반응하기. 가자.
왼쪽.
정말 가자.
어?
응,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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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가봐.
왼쪽 왼쪽 하나 좌팍 뛰었어.
왼쪽 뛰어.
하나 좌팍 뛰었고 왼쪽이야 왼쪽. 하나 더. 좌팍 뛰 조심.
아, 그래, 잘 잡아봐.
나이스. 라스 애전이었던 애.
덜 먹어.
삐롱 삐롱 조심하고.
그래, 그래, 그래.
필이야 형. 킥형 필이야.
삐롱 다운. 나이스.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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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박스 박스.
아,
와, 너무 많이 맞았다, 씨.
아야 왔다. 아예 자 뒤지.
아, 씨.
나이스.
아, 나 암흑이라 몰라 나는. 예?
아니!
와.
아, 이 전 들어왔네?
아니, 예전 봐봐.
어.
나이스.
1mm는 안 있는 게 좋아. 어.
센사박, 센사박. 센사박에 센스나. 센사박에 센스나.
B 봐, B 막아봐, B 막아봐. B 내가 보고 있어.
예전하다.
좀, 아,
센 하나 더 있어, 스나. 내리막 쪽. 나이스. 라스피방, 피롱 나이스.
다운. 아이, 폭.
나이스.
미안하다. 아니, BD 형. 형, 그런 거 5천 못 올라가요.
나이스.
먹어, 먹어.
아니야.
나이사. 좆될 뻔했다.
했어.
고생했어, 형들. 야, 나 핵인 줄 알고 또 의심하는데, 넥슨에서? 아, 나 진짜 핵 아닌데.